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배건혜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여러분들 모습을 이 무대에서 잠시나마 한 번 더 천천히 보고 싶어서 사실 이 무대에 올라왔고요. 저를 잠깐 말씀드린다면 약 15년간 제가 농어촌 문화체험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네, 올해로 15년째가 되었죠. 운영하는 동안에 전국에 있는 어업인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농업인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그리고 우리가 먹는 먹거리에 대해서도 꽤 15년간 해오는 동안 제가 배운 것도 많고 함께 활용하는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약 5개월 전에 전국에 나는 농산물로 만드는 먹거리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네. 여러분들께서 먹는 밥도 쌀이 되겠습니다. 농산물이 되겠죠. 갖가지 배추, 김치 등등도 농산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제가 떡 회사를 오픈을 했습니다. 5개월 전에. 그렇게 해서 전국에 있는 갖가지 농산물로 떡을 사실은 개발도 하고 있습니다. 네, 특히 발효해서 만든 떡을 개발해서 지금 꽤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떡을 드실 수 있는 기회도 제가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농어촌 문화체험단 앞으로.